자, 반갑습니다. 12월 1일 적풍에 돌아온 증시 풍향계입니다. 자, 오늘 시장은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끝났습니다. 바로 어제 미국에서 파월 의장이 산타 역할을 했죠. 한 12월 달에 이르면 12월 달에 금리 인상 속도 조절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사실 좋은 내용과 나쁜 내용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목표 물가가 이제 2%라고 하게 되면서 최근에 8%에 가까운 이 물가가 어느 천년에 2%까지 떨어지느냐라는 부정적인 부분과, 하나는 금리는 속도 조절이라는 두 가지 이제 상반된 내용이 나왔는데, 어제 나스닥이 급등을 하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일단 좋은 부분만을 받아들여서 오늘 우리 시장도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이제 예전처럼 미국장이 올라서 한국이 올라가고 미국장이 빠져서 한국이 빠지는 그런 장세는 아니고, 요즘은 각 나라마다 그 나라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에도 호재들이 반응을 하는 좀 상승장에 가까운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한국 증시가 미국만큼 많이 오르진 않았고 나름 잘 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 신용잔고를 보니까 신용잔고 지금 벌써 5거래일째 증가하고 있고 17조 원대를 살짝 더 넘어가고 있어요. 이 신용잔고라는 것은 우리 한 9월 달처럼 폭락장에서는 또 우리 투매를 유발시키는 요인이기도 하지만, 지금처럼 오르는 장에서는 또 증시를 활발하게 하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이게 예전처럼 막 갑자기 폭탄으로 돌변할 가능성도 없잖아 있는데, 그래도 지금은 악재들이라고 할 만한 게 많이 해소가 됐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어제에 비해서 대형주는 좀 정체되는 모습이었고, 코스피 지수는 오늘 진짜 몇 개월, 세 달 만이죠. 2500선을 아침 시가 기준으로 또 잠깐 가기도 했었어요. 결국엔 좀 빠졌지만, 근데 오늘은 대형주, 어제는 대형주가 잘 갔지만 오늘은 코스닥에 있는 중소형주가 더 강세를 보였는데 전일 나스닥이 올라간 게 영향을 좀 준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상한가 종목은 총 3종목이 있죠. 우선주는 뺐습니다. 우선주는 정상적인 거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오늘 지엔원 에너지와 서한, 동부건설 세 종목이 있는데, 차트를 한번 볼까요? 지엔원 에너지의 경우는 와, 이거는 뭐 엄청나더라고요. 안 그래도 최근에 M&A 그 매각 이슈가 있어서 주가가 잘 가는 것도 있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매각 플러스 그리고 이제 사우디 관련해서 사우디 주택부 장관이 방한을 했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지열, 냉난방 그런 설비를 서비스하고 있는 지엔원 에너지가 이제 관련주로 엮여서 오늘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었어요. 사우디 테마로 엮인 상황이죠. 굉장히 이제 급등을 좀 했고, 근데 여기 신고가 영역이죠, 이제는. 그래서 투자 주의 종목이기도 하고 좀 조심해야 되는데, 뭐 내일 만약에 좀 할 게 없다면 사우디 테마를 한 번 더 오르지 않을까. 제가 어제 그 방송을 하면서 오늘장에 일정 중에 사우디 관련 일정이 있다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런 것들이 영향을 준 듯합니다. 그리고 오늘 급등주 중에 서한이랑 동부건설이 있는데 둘 다 건설주고 둘 다 이제 사우디 네옴시티 관련주로 올라가는 모습이었어요. 특히 파월 의장이 금리 인상 속도 조절 얘기를 하고 나서 그러면 금리 인상 때문에 그동안 힘든 종목들이 뭐가 있었을까? 뭐 반도체나 기술주들이 일단 혜택이 좀 되죠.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 뭐 카카오, 네이버 다 올라간 건데 추가로 이제 건설사들이 요즘 굉장히 힘들단 말이죠. 건설 이 사업이라는 것도 결국 현금으로 하는 게 아니라 다 이 대출 받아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금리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이 네옴시티 사우디 관련된 내용으로 건설사들이나 건자재 업종이 좋아지고 있는 과정이었는데 이런 재료가 붙어버리니까 오늘 그냥 막 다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그 근원지에는 동부건설이 있었죠. 동부건설이 무려 7년 동안에 앞으로 향후 7년간의 수주 잔고가 쌓여있다고 해가지고 얘가 가면서 금리 효과 또 이제 받게 돼서 뭐 오늘 웬만한 건설주들은 다 올라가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보니까 서한이라는 종목이 이제 오랜만에 급등을 좀 해줬고, 이 종목은 내일 상승 출발하면은 좀 추가 상승도 저는 가능하다고 봐요. 오랜만에 올라온 종목이기 때문에 매물대를 살짝 넘어간 모습이라서 오른다면 한 뭐 1,600원 정도가 저항이 될 수 있으니까 그쯤에 이제 매도 준비를 좀 잡아야 되겠죠. 그리고 동부건설은 이제 상한가, 오늘 이제 첫 상한가에 들어갔고, 이 종목도 매물대를 살짝 넘어간 모습이어서 그러면 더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봐요. 한 뭐 11,000원 정도? 11,000원, 11,500원 정도까지는 볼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동부건설 우선주가 더 강하죠, 좀 보면. 그래서 이제 건설주들 최근에 바닥에서 올라가고 있는데 저는 추가 상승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제자 상한가 종목 중에 어제도 우리 상한가 종목들을 봤었죠. 근데 대성하이텍의 경우는 오늘 좀 가다 마는 모습이었는데 이런 것들도 아직 흐름이 완전히 꺾이진 않았어요. 오늘은 좀 쉬는 모습이었는데 차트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유하신 분들은 어제 상한가 종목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말씀드리고, SAT ENG는 딱 어제 말씀드린 구간까지 가서 이제 부딪혀서 내려오는 모습인데 오늘 단타 구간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스틸리온도 어제 상한가 가고 오늘 추가 상승이 좀 있었죠. 그래서 바닥에서 올라오는 이 첫 번째 급등 종목들은 다음날 100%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매매 구간들이 나오곤 합니다. 대신 이제 이런 종목들은 아침에 들어갔다가 빠지면 웬만하면 바로 손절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상한가 종목들은 다음날의 흐름이 거의 극과 극입니다. 짧게 수익이 나던가 아니면 폭락하던가. 자, 그래서 오늘 이런 종목들이 잘 올라갔고 돈들이 이제 사우디 재료로 아직도 많이 쏠려 있구나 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내일장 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일은 미국 뇌전증 학회가 있는데 관련된 종목들이 좀 찾기가 힘들죠. 제가 볼 때는 뭐 치매 관련주나 알츠하이머 관련주 이런 것들이 좀 볼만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바이오 제약주 쪽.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는 고용지표가 내일 발표가 되는데 고용지표도 미국 경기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이죠. 내일 밤에 나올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 미국의 제조업 구매전략 지수라고 이제 PMI 지수라고 해서 역시 이것도 이제 경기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내일 이제 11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되는데 이 물가가 되게 민감하잖아요. 이제 한국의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장 전에 나오기 때문에 아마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보시면은 뉴스에 막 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에 따라서 내일 아침장이 상승 출발할지 하락 출발할지가 제가 볼 땐 결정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저출산 고령화 일정이 내일 있는데, 글쎄 주가가 지금 사우디 쪽보다는 약해요. 그래서 아가방 컴퍼니나 제로투세븐 같은 게 좀 저는 보이긴 하는데요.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좀 재료 사이즈가 좀 작아 보입니다. 이런 게 일정이 있고, 그리고 요거는 요즘 계속 나오는 거죠. 세종과 제주시에서 일회용 컵에 보증금제를 실시하기로 했다고 해서 예전에 이제 종이 관련주가 많이 올랐었죠. 일회용품 관련주들, 그래서 이제 종이, 재지, 포장 그런 것들. 얼마 전에 한번 올라갔던 종목들의 2차 상승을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으니까 관련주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저의 관심주를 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요거 하기 전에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유바이오로직스가 오늘 기분 좋게 상승을 좀 해주었습니다. 근데 어제 제가 유바이오로직스 설명드리면서 이 종목이랑 같이 가는 종목인 비피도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비피도가 오늘 완전 폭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비피도가 오늘 호재가 있었던 건 아니고 그 사우디 쪽 관련주가 올라가니까 같이 간 거예요. 그래서 유바이오로직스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상황이고, 만약에 어제 방송을 보시고 오늘 사셨다면은 저점 매수 잘하신 겁니다. 좋은 흐름이 나왔고요. 제가 14,000원 이상 보자고 했던 거니까 쭉 끌고 가 보시죠. 요거는 내년까지 가져가서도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제가 영상을 좀 쉬었잖아요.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그 전에 말씀드렸던 동양파일, 요것도 오늘 올라왔죠. 오늘 물론 제가 제시했던 가격보다는 좀 밑으로 빠졌었는데 다시 올라오는 흐름이었어요. 그래서 영상 올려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사신 분들은 오늘 아마 본전 정도 오지 않았을까? 혹은 뭐 수익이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만약에 손절가를 그냥 버티셨다고 한다면 동양파일도 지금 사우디 관련주로 올라가고 있는 중이니까 저는 추가 상승 나올 거라고 봅니다. 한 4,500원 선까지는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더 끌고 가 보시죠. 보유하셨던 분들은. 자, 그리고 오늘의 종목입니다. 오늘은 탑코미디어라는 종목을 가져왔는데요. 요즘에 그 재벌집 막내 아들 드라마 이후로 그 컨텐츠 관련주들이 굉장히 흐름이 좋아요. 근데 이 드라마의 원작, 최근에 우리나라 히트 드라마들이나 히트 그런 작품들을 보면은 대부분이 웹툰이나 웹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탑코미디어는 탑툰이라는 그 웹툰 사이트를 운영을 하고 있고, 실적이 올해 들어서 흑자 전환이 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요즘 뭐 오늘만 하더라도 DNC 미디어 같은 종목들도 최근에 계속 우상향하고 있죠. 뭐 대원 미디어도 있고, 엔터 쪽 그리고 K 컨텐츠 관련주들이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어서 탑코미디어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오늘 이제 오랜만에 급등이 나왔는데 이 거래량도 그렇고 좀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어서 한번 공략해 볼 만하다 생각이 들어서 이제 가져왔고요. 가격 전략은 저는 조금 밀리면 5,600원에서 5,200원 사이 정도까지 조정을 받으면 들어가 보시고 목표가 6,500원 정도로 잡아봤어요. 손절가는 5,000원 이렇게 잡았는데 바닥에서 이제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부담 없이 이제 조정 시 매수한다고 생각하시고 들어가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고요. 그렇게 뭐 큰 부담이 있는 가격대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올랐으니까 좀 떨어지는 거를 받는다고 생각하시고 들어가면 좋겠네요. 지금 이제 컨텐츠나 이런 것들이 올해 연말 산타랠리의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그러니까 사우디 네옴시티 쪽도 물론 좋아요. 그쪽도 괜찮은데 그거는 이제 정부의 정책 이런 걸로 가는 거고, 이 K 컨텐츠 쪽은 최근에 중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어떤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내부에서의 어떤 잘 되는 거 다 필요 없이 해외에서 잘 돼야 주가가 잘 올라가요. 우리나라 내수 시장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래서 수출이 잘 돼야 되는데 사우디도 결국 수출이거든요. 그리고 컨텐츠 쪽도 수출이에요. 그래서 탑코미디어 요것도 이제 웹툰, 웹소설 관련주로 우리나라에서만 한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해외 수출 그런 기대감으로 이제 가는 거니까 한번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최근에 좀 제가 뜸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다시 또 영상이 올라가니까 참고하시고 또 전략 잘 세우셔서 올 연말 좋은 흐름으로 마쳤으면 좋겠네요. 딱 오늘 같은 상승만 한 달 정도만 더 나오면 좋겠는데요. 그죠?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